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벌 있어요, 여기.
노홍방, 예, 노홍방 술 담고 있습니다.
노홍방?
예, 이게 노홍방이라는 겁니다.
노홍방.
예.
지금 벌이 나오는데요?
예, 지금 벌이 나와요. 이거 넣어야 돼요, 이제.
예. 아. 그래서 이게 몇 회를 묵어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한 일 년 정도 숙성을 시키는 겁니다.
일 년 정도.
예.
일 년 정도 숙성시키고 나면 이건 어디, 어떤 사람들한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 고혈압 있는 환자들이나 신경통이 심한 사람들, 신경통 때문에 막 아픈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먹으면 좋고, 혈액순환이 또 잘 되고 그래요.
네. 네. 어. 네. 그러면 하루에 몇 잔을 먹어야 돼요?
하루에 두 잔 정도, 소주잔으로 두 잔씩, 예.
소주잔으로 두 잔.
예.
어. 효과는 얼마나 가야지 볼 수 있는 거예요?
효과는 한 열흘 정도만 마시기 시작하면 벌써 진통이 있는 분들은 느낌이 와요.
아. 아.
또 진통이 심한 분들이 아픈 게 완화된다, 이게 느껴져요.
근데, 네. 어. 그러면 교, 고혈압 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도 고혈압 약을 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고혈압이, 나도 혈압이 한때는 뭐 백칠십오 막 이래 올라갔었는데, 이거 먹고 싹 내려갔잖아.
네. 그래서 약을 끊었어요?
예, 난 약 안 먹습니다.
끊고 이 약, 이걸 먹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잡으러 가는 거예요.
아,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아, 판매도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요. 예, 판매도 하긴 하는데, 일단 뭐 우리 먹을 거 잡아놓고, 그래서 이제 남는 것만 판매하는 거죠.
네. 아,
판매가 비싸죠.
얼마나, 가격대는 얼마나?
거의 한 천오백만 원 가죠.
오륙백만 원.
이 한 통에 오륙백만 원이요?
오! 비싸게 받을 때는 더 비싸게 받아요.
이거 잡기 힘들잖아요. 잡기 힘들잖아요.
이제
이게 흔한 게 아니잖아요. 흔한 게.
그럼, 그럼 이거를 지금 어디, 어느 깊은 산속에서 채취해 오는
먹기가 힘들고.
예.
거예요?
그렇죠. 산에 이제 버섯 따러 갔다가 산에서 봐가지고 산에서
행운을 받은 거지, 행운을.
이야, 그러면 산에 산삼도 캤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예, 원래 십만입니다, 제가.
산삼 몇백 년 된 거 있어요, 혹시?
어, 몇백 년 된 건 없고,
네.
아유, 그건 구라고.
어, 최고 오래된 게 한 백 년 전후, 이런 거, 예, 예, 그런
백 년씩이나.
그걸 홀라당 먹지, 이제.
거 채취해놨습니다.
몰래.
이야. 그러면 지인들에게 이렇게 잡수라고 또 산삼 한 뿌리씩 준
예.
안 주지요.
적 있어요?
어, 어, 준 적은 있지요.
나한테만 줬지요.
아, 네.
이제 돈은 없고, 산삼을 먹으면 고치질 분들, 그런 분들 이제
네.
내가 먹어야 돼.
나눠드리고 있어요.
아이고, 죽겠다.
산삼은 근데 어떤 사람들이 꼭 먹어야 돼요?
산삼은 이제 최고 많이 쓰는 데가 암 환자들한테 많이 쓰고, 예, 기력이 떨어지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암 환자. 아.
내가 요즘에 기력이 떨어져.
그러면 산삼이 암 환자들인데 그 산삼이 몇 년짜리를 먹어야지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산삼은 이제 사람 나이에 따라서, 어, 다르게 먹는데, 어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약한 걸 먹이고, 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도 있는 삼, 그런 거를 해가지고 무게도 또 맞춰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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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인이 한 분이 드셔야 할 무게가 삼십칠 점 오 그램입니다.
네. 삼십칠 점 오 그램.
예.
그러면은 몇 년 된 거예요?
어, 그건 나이는 뭐 보통 어른들이 드실 때 삼십 년 이상 되죠.
음. 삼십 년?
예, 어른들은 그러고.
그런데 이렇게 산에 가면 산삼이 보여요? 아니면 불러요? 아니면 꿈에, 어, 저 산신령이 나타나요? 아니면 꿈에 조상님들이 나타나요?
어, 산에서 이제 우리가 비박을 하면은, 어, 움막을 짓고 그래서 자고 잘 때, 이제 새벽 시간 때 꿈을 꾸면은 그게 이제 몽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어.
조상님이 보이거나 아니면 뭐 신만이들이 자꾸 산신령 생각을 해서 그런지 산신령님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요.
네. 네.
음, 그런 날은 그 몽 받은 사람이 볼 확률이 상당히 높죠.
어. 어, 가가지고 하루에 최고 많이 캔 거는 몇 개 정도 캤어요?
최고 많이 캔 거는 뭐 한 자리 가족성을 봐가지고 칠십 뿌리까지도 캔
어머, 어머, 어머. 우리 눈에는 한 개도 안 보이는 칠십 뿌리씩이나 산삼 캐봤어요? 에이, 정말요?
아까 캐봤다고 했잖아.
심마니 생활한 지가 벌써 십 년 다 돼가는데요. 뭐.
최고로 오래된 산삼은 어떤 거예요? 몇 년생?
저게 백이십 년 주전.
우와. 그러면 산삼을 드시기도 하시죠?
못 먹어봤는데.
왜요?
<laughs> 사람은 캐기만 했지 못 먹어봤어. 먹는, 먹는 사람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아, 아, 돈으로 이렇게 해야 돼서?
아예 돈보다 그 필요하신 분이 아, 우리는 건강하잖아요.
어, 건강해요?
네, 건강해요.
아,
그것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돈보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 어, 저는 제가 캐면은 일단 내가 한번 먹어보겠어요. 어머, 세상에.